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1장 1절 제목 왜 더 필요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계시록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주님께서는 인간이 되어 이 땅에서 친히 사셨고 3년 반 동안 공생애를 보내시며 하나님 아버지를 이 세상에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부족했는지 하늘로 올라가신 지 거의 70년이 가까운 때에 사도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보내셨습니다. 도대체 주님은 무엇이 더 필요해서 이 계시를 보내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라는 구는 계시하는 주체로서 그리스도를 지칭할 수도 있고 또는 계시의 대상으로서 그리스도를 지칭할 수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계시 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로 지칭할 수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두 가지 다 가능한데 문맥은 기본적으로 전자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계시를 받아 그것을 요한에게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한 부활 후의 활동들을 통해 책의 제일 처음부터 중심 인물로 등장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분명 요한계시록의 내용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계시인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이며 당신의 충성스러운 백성을 위한 그분의 구원 활동에 관한 계시입니다. 이로 보아 지금 주님께서는 당신이 현재 당신의 백성을 위해 하늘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며 이 세상의 역사에 친히 어떻게 관여하고 계신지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십니다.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이라는 구는 예수님이 왜 그렇게 간절히 계시를 당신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다니엘 2장 28절에 나오는 느부갓네살의 꿈과 그 해석에 관련된 다니엘의 이야기를 메아리 칩니다.
또 그 구절은 감람산 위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반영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당면할 두렵고 떨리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각 시대마다 있을 환난과 전쟁, 배도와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전 세계적인 아마겟돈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은혜의 시기가 끝나고 하나님의 자비가 없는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책은 그런 사건들의 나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의 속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이 세상의 죄를 끝장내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다시 오신다는 영원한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담고 있습니다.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아멘.